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 11시입니다. 여기는 가로수길이고요. 제가 또 미국을 좋아하잖아요. 여기 되게 그 미국을 자주 여행하시는 그 유명한 유튜버분의 그 지인께서 차리신 이 미국형 이 샌드위치 가게를 놀러 왔어요. 저도 영상 보다 알게 된 거고, 위트앤미트라고 이미 강남역에서는 유명한데 여기 가로수길에 또 새로 오픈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한번 와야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오늘 가로수길 오픈한 김에 이쪽이 더 가까워서 여기로 와봤어요. 여기는 그 미국식 그 샌드위치랑 뭐 그 클램차우더, 그다음에 뭐 프렌치 프라이 이런 정말 정통 미국식 음식 브런치를 파는 곳이고, 음악이나 이 간판 디자인 이런 거 자체가 벌써 미국이에요. 그냥 이거 그냥 캘리포니아에 가면 이런 거 천지입니다. 그냥 뭐 맨하탄 뒷골목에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오늘도 매번 똑같은 음식을 함께 같이 먹는 고승철 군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느낌 지금까지 왔던 곳하고는 조금 다르고 매우 한국적이고
그치? 항상 우리가 한국적인 되게 야식만 먹다가 미국이 느껴지는.
너무 멋있는
일단 들어가서 음식 영상 찍어보시죠.
가시죠.
정면에 바로 주방이 보이고, 주방 앞에 포스에서 주문을 하셔도 되고, 여기 입구 양옆에.
진동벨이 배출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문하면 여기 바로 옆에 이 진동벨을 꼭 가져가셔야 돼요. 안 가져가면 음식이 만들어져도 내게 나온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 하나 챙겨서 식탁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 나오면 다시 찍을게요. 자, 여기 정말 미국식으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놀라운 게 뭐냐면 이런 칸막이 유리, 이런 빗살무늬 유리나 이 지금 냅킨 케이스나 이 휴지 안에 이 로고 글씨체까지 정말 그 완전 그 90년대 미국 전형적인 브런치 레스토랑 가면 느낄 수 있는 감성이 느껴지거든요. 이 후추통, 소금통도 마찬가지고 타일, 그 다음에 이 위에 전등, 불빛 느낌까지, 아니 이 커버, 이 플라스틱을 해놓은 거 이런 것도 다 미국 가면 완전 해놓은 거랑 거의 똑같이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주방 쪽 아래 이 나무로 해놓은 이런 것까지 진짜 미국 그 소울 푸드 집 가면 이런 게 많이 많이 이런 인테리어를 하거든요. 흑인들 많이 가는 그런 소울 푸드 집에서도 많이 하고 브런치 집 가도 이런 인테리어가 많은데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 정말 미국의 레트로한 감성을 잘 표현한 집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여기 이렇게 셀프 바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빵을 무료로 제공해 주시는 것 같아요. 빵이랑 머스타드 케찹 있고 뭐 칠리 소스 있고 이런 포크 나이프는 알아서 챙겨가는 겁니다. 물티슈랑. 그리고 여기 생수도 존재하고 손 씻는 데도 있으니까 드시고 나서 손 씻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빵 하나씩 챙겨서 먹을 겁니다. 자, 하나씩 드시죠.
바게트 같습니다.
짠.
러스크 아닌가요, 이거?
달콤해.
음.
자, 음식이 나왔네요. 가지러 가볼게요. 아, 음식이 나왔고요. 이게 치폴레 소스를 추가한 프렌치 프라이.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미 서부의 대표 음식이죠. clam chowder고, 이게 제가 시킨 여기 이 집의 메인 샌드위치예요. Pastrami Queens라는 샌드위치고, 저는 이 안에 치즈를 추가했어요. 그리고 이건 동생이 시킨 잠봉베르인데 바질 추가 안 하고 그냥 일반 잠봉뵈르. 그리고 저는 제로 콜라, 동생은 아침이라 날도 추우니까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우리 이제 그러면 이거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무슨 소스일까 이게? 완전 단짠단짠인데?
진짜요?
너무 맛있다. 잘 먹는 영상 한번 이따가 찍어볼게요.
저걸 하나 갖다 드릴까요? 여기 이거 밑에 받치는 거?
괜찮아.
괜찮아요?
일단 이 우리 스프 식기 전에 먼저 먹자. 너무 후추 뿌려가지고.
음,
그래?
좀 뿌려주세요. 네? 어.
자, 오, 대박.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드셔주세요.
음.
어때? 난 잠봉베르를 잘 몰라.
저는 이렇게 좀 fresh한 재료들 들어간 샌드위치 좋아하는데, 이제 일반 잠봉베르보다 빵이 좀 달라요, 일단. 빵이 더 바게트 같이 좀 더 구워진 거, 토스팅돼 있고, 네, 바삭바삭한 빵으로 되어 있고, 느끼하지 않은 것 같아요.
바삭바삭한 거.
안에 있는 햄들도 그렇고, 간결해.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고 맛도 아침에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소리가 좀 들려야 돼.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오이 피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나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음, 음.
음. 얘는 딱 봐도 완전 내장이 파괴될 것 같은.
시그니처 시식 드디어. 와우.
그냥 미국이야.
음,
고기도 너무 맛있고 이런 뭐 한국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시내에 나가서 뭐 쇼핑을 하고 우리나라가 줄 수 있는 즐거움, 이런 즉흥적인 뭐 술집, 엔터테이너적인 요소, 클럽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여기가 정말 미국이었으면 음식을 먹고 정말 땅덩어리가 크고 대자연이 있으니까 드라이브로 한 30분만 가도 캘리포니아 쪽은 비치가 쫙 나와. 그럼 거기 가면서 가는 도중에 드라이브 스루 스벅 들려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서 커피 마시면서 바다 보면서 드라이브 해도 되고 잠깐 비치에 세워서 산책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주변에 또 공원도 많아, 미국은.
너무 좋다. 날씨도 좋을 테니.
그러면 음식값이나 뭐 팁은 좀 나오겠지만 그런 대자연을 보는 값은 공짜란 말이야.
음,
나는 그게 너무 좋다는 거지. 그렇다고 뭐 우리나라가 또 뭐 재미없다 이건 아니고 우리나라는 그런 즉흥적인 그런 요소가 재밌는 게 많은 거고 미국은 그냥 그 대자연이 가진 그 자체가 좋다는 거지. 응. 그래서 여기 살면서 뭐 정기적으로 뭐 아니면 가끔씩이라도 미국 여행을 꼭 다녀보는 걸 추천을 하는 거지. 왜냐면 가면은 확실히 이 땅덩어리가 넓고 세상이 굉장히 넓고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미국 가면 확실하게 한 방에 느낄 수 있지. 여러 인종도 있고 여러 문화가 섞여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미국을 좋아하는 거고. 그래서 한국에 이런 미국 문화나 미국 음식들을 이렇게 표방한 음식점들이 생기면 나는 꼭 한 번씩 가보는 편이지. 여기 위트앤미트도 너무 맛있지만 내가 너한테도 얘기했던 그 이태원에 있는 그 필리필리, 거기는 미쳤지.
네. 아, 필리필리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음,
거기도 찐 미국이야 그냥. 그 두 개만 가도 미국 생각 간절하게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져.
음.
Get into make some love and handle our biz. Me and you, you and me, you see that I'm a G and that's what it is. Way you move, way you shift, thighs and hips, your face and lips, just something about you. Basically, the moral of the story is, baby girl, I ain't leaving without you.